아, 안녕하세요. 아이, 그, 이걸 벌써 산 지가 제가 보기에는 한 오 년이 넘었나? 근데 그 당시에 샀을 때 백 얼마 주고 샀어요. 백구십구 불인가. 이번에 보니까 더 싸진 것 같던데. 다름이 아니라 원래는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메탈로 감싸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튜브를 좀 갈아 보려고 뺐다가 밑에까지 다 내려앉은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다 소관을, 그러니까 소관을 완전히 다 뜯어가지고 소관을 재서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튜브를 좀 뺐다 꼈다 하기 위해서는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아싸 그냥 짧게 짧게 그냥 이렇게 조여버렸어요. 만들었습니다. 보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. 괜찮지 않습니까 이거? 멋지죠? 뭐 싼 맛에 듣지만은 소리가 너무 좋아서 recommend 합니다. 예.